쟤 왜 뚫려있냐? 오! 지나가지. 삐삐삐삐삐 팸! 업! Let's go! 비밀길 가즈아. 오! 하지만 저는 비밀길을 쓰지 않죠. 왜냐? 영상 분량이 안 나오니까. 뭐야, 저 다도 안 좋은 거였어? 그러네. 아, 왜? 아니, 뭐야, 이건 내 잘못이 아닌데요. 제작자 잘못. 두두두두두두두두두 팸. 오케이. 팀! 누가 내 팀인데? 역시 여기 될 줄 알았습니다. 붐붐붐. 1트에 가능? 아, 이게 제일 최근에 만들 걸. 이게 제일 최근에. 아, 뭐래. 어? 으야, 오케이. 아니. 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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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란. 아, 저 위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아, 딴 딴 딴. 페이 도전하지 말고 그냥 깨자. 빠라빠빠빠라. 아, 빠라빠빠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오, 끝났어. 빠라빠빠빠라빠빠. 아. 하나, 둘, 셋, 넷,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나 뻔뻔. 아, 저 타이밍 기가 막혔던 걸로 알거든요. 아주 1년에 한 번 붐. 어? 버그 파워! 그딴 거 없다. 뚜루뚜루뚜루.
아, 오, 뚜루뚜뚜뚜루뚜뚜뚜. 이쁘금 좀 하지 말라고 편집자가 그러겠지? 편집자가 난데. 빠라 빠빠빠빠빠빠빠. 기가 막힌 타이밍. 뚜루뚜뚜. 아이, 이쁘금 하지 말라고. 여기서 죽으면 갑분싸. 샷건으로 갑분싸 만바베이. Let's go. 아, 바로 연습 모드로. 뚜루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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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뚜따. 뱀. 어? 저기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저기가 어딘데? 그렇지. 그냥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그냥 가면 안 될까? 와우! 어떻게 살았누? 그러니까 깨자. 저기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? 쓸데없는 짓 하지. 근데 진짜 될 것 같은데? 오케이. 더블도어 스팸 실력. 아! 예! 아, 방금 되게 좋았는데. 뚠뚠 뚠뚠 뚠 또르뚜. 이렇게 포기할 순 없지. 마지막인데. 마지막 아닐 수도 있어요, 근데. 업! 뚜뚜뚜뚜뚜. 이걸 어떻게 깹니까? 오! 아, 배고템을 쓰고 있네. 이지데몬 프랙 할 때도 배고템은 안 쓰는데. <coughs> 아, 오, 이 타이, 뚜르, 뚜르. 아, 방금 됐는데. 빠밤 빠밤 빰 빰 빰 빰 빰. 아! 더블도어 자작맵 중에 제일 어려운 맵 같은데요? 세 맵밖에 안 했는데 벌써 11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아까 그거 한 걸로 마무리. 벌써 지치냐? Up! What? 저희 안 가도 되잖아요. 뭐야 이게? 가봅시다 그냥. 아무것도 없네. 어? 뭐야, 300억 됐다. 팽팽. 아니, 왜 저거를 빠져나갔니? 타, 연타, 이따따따이.
두둔. 오케이. 아. 여기는 그냥 똑같네요. 날먹 보소. 아. 두두두두두두. 오케이. 새로운 거 나올 때 되지 않니? 바로 나오네. 점프! 오! 어떻게 바로 뭐야, UFO잖아. 우. 오케이. 앞. 아. 오케이. 또 점프. 오케이. 점프 up. 아! 또 쫄았다. 2탄에서 들어왔는데 이거. 아니 뭐야. 점프. 오케이. 점프 타이밍. 빠라바라바라. 아니 타이밍 저것도 뭐냐. 이트에 가자. 뚜루뚜루뚜루. 아직 아니구나. 점프. 아, 3단까지 뭔데? 이것도 생겼나? 점 하. 오, 어떻게 1트 지나갔어? 배. 아, 비행기 챌린지인가? 위에 근데 구멍이 있는데요. 이지. 배. 호. 오. 오. 어. 오케이. 나도 오케이. 오! 근데 오늘 끝내려고 했는데 못 끝내겠네요, 이거. 딴딴딴딴따란딴딴따란딴딴딴딴 아! 얜 뭐니? 오! 아래 중간으로, 아래가 아니라 중간으로. 어! 지나갔다. 빠람 빠람 빠람. 연습 모드, 연습 모드. 저 타이밍이 조금. 여기도 타이밍? 뚠. 오! 호! 아. 뱀! 빠람 빠람 빠바바바라바라 빠바.